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운전자들이 한국에 와 보니까 운전자들이 신호를 넣지 않고 우회전도 하고 좌회전도 하고 직진을 하고 그러더라. 그래서 길을 걸어가는 내가 아주 불쾌했다. 그 얘기를 하다가 이 자동으로 이 녹화가 중단돼 가지고 완성하지 못했죠. 지난 시간은 중요한 것은 바로 한국의 운전자들이 예의가 없이 운전한다. 그 얘기를 했죠. 우리나라가 선진국인데 사회생활, 정신, 의식구조 이런 것들이 선진국가로 지금 내달리고 있는 우리 나라의 보조를 맞춰주지 못하고 있다. 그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예. 한국에 와 보니까 이제 외제차도 많이 있어요. 외제차를 타면 무슨 자기의 수준이 또 높아지는 모양이에요. 그 달릴 데도 없는데. 근데 이제 태국 같은 경우도 외제차가 많죠. 방콕은 서울이나 다름이 없어요. 네. 우리 한국은 시골과 도시의 차이가 많이 없는데 태국 같은 아직 완전 발전하지 않은 나라들은 방콕과 그리고 시골 차이는 아주 천양지 차이죠. 태국에도 외제차를 타야죠. 태국의 서민차는 일본 차들이, 일본 차는 태국의 서민들이 타는 차입니다. 네. 그러니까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은 유럽차, 태국은 미국 계열보다는 저 유럽, 영국 계통이에요. 그래서 운전대도 영국처럼 오른쪽에 있어요. 그래서 살펴보니까 왕이 있는 나라들은 대부분 오른쪽, 운전대가 오른쪽에 있어요. 우리는 지금 왼쪽에 있는 거죠. 네, 그래요. 근데 태국에도 이제 그 외제차가 많이 있는데 벤츠, BMW 뭐 이런 걸 할 것 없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차들은 운전을 얼마나 조심스럽게 해주는지 몰라요. 아주 신사적으로. 그런데 한국의 이 외제차들 보니까 운전을 깡패같이 하더라고. 모두 다 그러지는 않지만은 차를 그 이름 있는 차를 운전하고 있으면은 적어도 그 품격에 맞는 그런 운전을 해줘야 되는데 차는 훌륭한 차인데 운전하는 사람 보니까는 이 골목대장이에요.
이 한국 이거 고쳐져야 돼요. 이거 한국 이거 고쳐져야 됩니다. 그런데 태국에서는 이 좋은 고급 차들은, 고급 승용차들은 운전을 아주 신사적으로 잘합니다. 우리가 겉에서 봐도 아, 존경할 만큼. 근데 한국은 그 반대예요. 왜 그러는가 살펴봤더니 태국의 그 고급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돈이 많은 부자예요. 그래서 자기가 운전을 해서는 안 돼요. 태국의 고급차를 운전하는 사람은 자기가 아니요. 태국의 고급차를 운전하는 사람 중에 자기가 직접 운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은, 예? 이 아주 권력 있는 돈 많은 사람의 세컨, 작은 마누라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간혹. 근데 대부분 외제차 고급차를 운전하는 사람들은 전부 그 부자들, 권력 있는 사람들의 전문으로 운전하는, 운전 전문 기사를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상관, 높은 이 상관을 모시고 운전하는 사람이라 이 운전을 얼마나 신사적으로 잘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 고급차가 지나가는 것에서 기분 나쁠 것이 없어요. 근데 한국은 이 고급차를 운전하는 사람들이 개판으로 운전하는 것 같이 보이더라고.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아, 이게 전문 운전사가 아니고 자기가 직접, 응? 차주인 자기가 직접 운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주가 은연중에 내 차 봐라. 아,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이 희한한 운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협적인 운전을 하는 것 같이 보여요. 예. 그 얘기는 뭐냐면 사실은 그 사람이 그 고급차를 운전하면 안 되는 사람인데 고급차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갑자기 땅 때문에, 예? 부자가 된 사람이 외국에 가서 아주 눈치 부리는 그런 관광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식이에요. 예, 그러니까 적어도 내가 고급차를 운전하면 고급차답게 운전을 해 주어야 됩니다. 이 똥차처럼 운전하면 안 되죠. 근데 고급차도 똥차처럼 운전해. 고급차 가지고 똥차를 운전하는 이러한 상황에 들어가면 안 되죠. 고급차를 가지고 있는, 예? 한국, 예? 예, 국민 여러분들은 그걸 조심하기 바래요. 고급차를 운전하면서, 예? 똥차 가진 사람처럼 운전하면 안 된다. 고급차는 고급스럽게 다른 사람이 아, 고급차, 그리고 운전도 신사적으로, 예? 이 교통법규를 잘 지켜서, 그리고, 예? 예, 사람을 우선하면서 이렇게 해주는 그런 고급스러운 사회로 우리나라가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선두를 달리는 나라인데 사람들은 그 안에 개돼지가 있는 그런 실격이 되니까 국민의식을 이제 우리가 바꿔지지 않으면 안 된다. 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나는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한국에서보다도 외국에서 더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한국 들어와 보니까 외국 사람의 눈으로 한국을 보는. 그래서 이제는 선진국 대열에 들어선 우리 한국이 선진국답게 정신이나 도덕이나 사회적인 질서나 여러 가지 면에서 선진국 수준으로 가자. 그러기 위해서 이러한 우리에게 우리 사회를 좀먹는 암적 비형 같은 이러한 증상들을 하나씩 하나씩 지적해서 우리나라가 같이 먹고 사는 것만 앞서가지 않고 여러 가지 면에서 통합적으로 이와 같이 성장하고 선진국 대열에 갈 수 있기를 바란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시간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입니다. 감사합니다.